백크야 너 이거 에이피 있냐? 아 에이디 있냐?
나 아우솔 아우솔 할 건.
A, A, 에이디, 에이디.
나 근데 이 판 아우솔 한 판 하고 싶은데.
응? 너?
아트록스? 저 이러면 사이드 센 거 피오라 같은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아요. 에이디 해야 되긴 해요.
좋아 좋아.
피오라 잭스 쪽 보면 될 듯.
피오라가 더 괜찮을 것 같아요. 아트 카운터기도 하고.
아 피오라 피오라 <clears throat> 피오라죠.
헤오라 헤오라도 돼?
네.
아니, 어.
챔프 폭이 미쳤구만. 우리? 아니 아니야 우리 우리 무조건 이겨. Bottom.
강간해줄까?
해도 돼.
응.
야, 와드 있다.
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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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스택 나이스.
<laughs>
야, 우리 레드 오는 거 아님? 야, 우리 칼부 깊숙이 와드한 거
아 경험치 먹어야 되는데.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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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같은데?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머리 듯? 아 경험치 못 먹어.
탈리야 아래야.
아.
레드 먹는 중.
<laughs> 아 진짜 너무 맛있네.
내가 너무 소극적이다.
쉴드 쉴드. 이제 이제 이제부터 밀려줘야 돼 형. 너무 많이 맞았어.
응.
다이브 상.
들어왔다, 들어왔다. 봐줘.
나 바, 내가 먼저 가줄 수 있긴 해. <clears throat> 천천히 싸워볼래?
우리는 가기 애매하긴.
블루 먹고 블루 먹고.
먹었어, 먹었어.
네, 어 빼면서 해봐. 빼면서 빼면서 해봐.
응?
빼면서 해봐.
붙어볼게 나는.
나 풀 있어, 풀 있어.
어 플레이 잘 싸워봐.
형 조심.
이거 근데 애매하다 이러면 안 되지?
아, 야, 풀 썼다, 얘.
미드 갈게.
풀 반응할라 했는데.
아 bottom dive 치겠다. 힐 잘 써봐.
형 heal heal heal.
아비
아, 쏘리.
풀 써야겠네. 풀 써. 상당히 근데 약간 잘했다.
응, 풀 했다.
이거 <clears throat> 다이브 치면 봐줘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니 다이브 안 치려나?
안.
이거 세주아니 아래쪽 뛰어볼래?
오케이.
볼 생각해보자. 근데 이거 먹힐만해. 나 애쉬도 살짝 봐줘.
나 메이 있어.
저기 보자.
네, 슬로우 할 생각하자.
탈리야 노플, 나 풀 있어.
노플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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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노플이야. 아 노플이야
나 강타 없음.
노플이야 노플이야.
오케이, 오케이.
내가 먹게. 내가 먹게. 나이스.
가야겠다.
노플이야 노플이야.
오케이, 오케이.
내가 먹게. 내가 먹게. 나이스.
가야겠다. 형 경험치 먹고 있어.
응.
나이스!
와, 아니 뭐야?
잡았습니다.
뭐. <laughs> 맛있다.
이캠 없다.
음.
탈리야 위치 보여? 탈리야 위치 보여?
음.
확인.
음.
탈리아 미드.
여기 아래, 여기.
어어. 씨에스 다 뺏어먹네.
조심 조심 조심.
얘네 아래 뭉친다. 다이브 치러 간다.
이거 mid 밀고 bottom 간다.
어, 다이브 치러 간다. 다이브 치러 간다.
야 다이브 온다 다이브 온다.
어,
Bottom
오케이, 오케이.
우리 당해 우리 당해.
피오라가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어, 어, 피오라 텔
나?
형 이거 아 잠,
준비해보자. 처음에. 나, 나 붙여줄게.
지금 팔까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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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지 마.
잠깐만.
그냥 해. 해. 그냥 라인전에 너 타면 안 돼. 타면 안 돼. 내가 할게, 내가.
네.
아우, 씨.
가는 중이고.
이거 그냥 사이온 죽이고 한다.
에, 애매해. 나 그냥 바람.
나 상대 블루 먹는 중.
확인.
확인.
지금 큐선마 하고 있는 거 아니지?
올 수도 왔어, 왔어.
어.
싸움할래?
들어가 줄게. 아, 나 들어가 줄게. 궁 있어.
싸워도 돼, 싸워도 돼. 룰루도 가져와. 룰루 저 룰루 룰루.
큐로 일단 빼야 듯. 어, 얘 봐, 봐줘, 봐줘. 싸움 보자, 이거. 아, 살려, 살려, 힐.
얘 노플, 노플.
가자, 가자. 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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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로. 가자.
응.
노플, 노플.
가자, 가자. 해, 그냥 해.
잡았어요?
나이스, 게이드.
야, 얘 뭐야?
아트 내려오는 중? 내려, 저 올라갈게요, 이제.
아, 또 온다. 어, top으로 와, top으로 와.
룰루 집 갔다 바텀아. 형형 나 나 나 나 나 봐줘야지 나 봐줘야지 어디가.
나 붙여놓을게. 나 가는 중. 천천히 해봐.
둘 다 뭐 없긴 한데.
뭐 안 되나? 뭐 안 되겠다.
아,
아, 아쉽다.
날 봐줘야지.
음, 아, 미안. 아,
너 뺄 수 있어?
어. 괜찮겠다. 풀 썼다. 탈리아 노플인 듯? 거리가 풀 썼.
응.
나 죽긴 하겠다 이러면. 아이고.
내가 미드 봐줘.
탈리아 노플.
더블 빠졌다.
유충 여섯 개만 먹으면 게임 편하긴 해 우리.
빨리야,
탈리아 위야. 이거 막을 생각도 있는 것 같긴 한데.
저 갈게요.
빨리야.
나도 싸, 텔, 텔 써줄게.
사이언 미아.
이거 싸움 봐도 되긴 해.
더블 텔 썼다, 오른.
어, 세주궁 각 나오면 써줘.
사이온.
이거 룰루궁 없어, 근데?
세주궁 각 나오면 세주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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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주궁 노플인데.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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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
우리 애쉬 봐줘. 옆에 왼쪽에, 왼쪽에 애쉬 봐줘.
아.
와.
조심하고.
빼야 될 듯, 빼야 될 듯, 빼야 될 듯. 버리자, 버리자. 빼, 빼, 빼.
뺄게요.
살기만 해봐, 살기만 해봐. 아이고.
아, 알았어.
스몰더 top이다. 여기서 궁, 궁 몇 초야? 궁 볼래 한번?
십 초, 십 초.
얘 노플일 거야 아마.
오 초.
십 초. 어, 궁, 궁만 봐봐. 나 궁 십 초.
미아.
확인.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궁 사 초.
삼 초.
어, 얘 앞으로 나오면 하자. 앞으로 나오면.
세라핀 올라간다.
응.
오케이. 봐볼래?
오케이.
어.
와.
세라핀 올라가고.
애, 애매하다 이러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공 쐈어.
이게 안 맞네.
까비, 까비, 까비. Nice try, nice try. 좋아할 것 같기도 하고 있네. 이거 피오라, 이거 그 뒤로 빼봐, 뒤로 빼봐, 뒤로 빼봐, 뒤로 빼봐. 텔 써, 텔 써, 텔 써.
네. 네. 와드 박아주세요.
텔 써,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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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삼, 텔스레, 텔스레, 텔스레.
할게요.
얘 아무것도 없는데. 어, 앞으로 가지.
할까요?
안 가도. 어, 해봐, 해. 아, 네, 이러면 애매해. 아, 잘해봐. 자, 잠깐만 이득, 잠깐만 이득, 잠깐만 이득, 잠깐만 이득. 제발 잡아. 큐 한 번 더. 나이스.
바로 용할래, 이거? 바로 용하자.
잘했다, 잘했다.
잡았어요.
나 이번에 천상알림이긴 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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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네, 그만 에 뭐야 또 가든가. 탈리아를 봐야 될 것 같아.
어,
아트록스 미아.
죽었다. 죽긴 했다.
룰루 와드 여기 여기. 여기 하나.
아, 아, 저거?
마나 없어 집중 갔다 올게요.
아, 진짜. 아,
아, 탈리아가 개빡세다.
사이언 오고. 사이언 오고. 아, 아술이 좀 픽이 애매하네, 챔피언이.
여기 아트비야. 아트비야. 탈리아 보였고.
언니 top 밀어.
어 이거
룰루 top 봐봐, 룰루 top 봐봐, 룰루 top 봐봐.
탈리아 있다.
잘할만해, 잘할만해, 잘할만해. 노플이잖아. 어, 얘네 탈리아 위쪽 간다.
응. 잡았어.
뭐야?
이거 텔, 어 빼면서 해봐, 빼면서 해봐. 얘네 빨리면은 텔 써줄게.
라인 밀게요.
이거 근데 top 쳐야 돼, 쳐야 돼, 쳐야 돼.
네, 칠게요.
스몰더 탈리아 bottom.
치는 중.
힐러 용.
top 이 차, top 이 차로 가자. top 이 차 쭉 밀어, 쭉 밀어, 쭉 밀어.
룰루 여기 와서 와드 박.
네.
응, 응.
쭉 밀어, 그냥 쭉 밀어. 나 텔까지 쓴다.
다시 여기 와드, 여기 와드, 여기 와드.
쭉 밀어.
넵.
그 룰루 왼쪽.
응, 오케이.
이게 유리할 때 여기 박는.
top 밀어, 밀어, 그냥 밀어. 텔 써줄게 이거.
나, 나 오면 유치원 키고 뺄게 난.
밀어, 밀어, 밀어. top, top, top 밀어, top 밀어.
나
네.
아.
아, 죽어야 돼, 죽어야 돼. 근데 바로 나와.
버려, 버려, 버려.
다시 깎게.
어.
집 갈게요.
버리지. 아, 영웅 주, 아, 바론 주자, 바론 주자.
아, 사이온 공까지 쓰고 왔네.
우리 쫄 수 있겠다. 이거 집 가봐.
네.
난 최대한 도망가 볼게.
바론 틀 있긴 한데 나. 잠깐만. 탈리아 존냐 있어?
여기 시야 깔아볼게. 바론 못 갈만 하겠는데 이러면?
그, 스물더 노플이에요.
우리 피오라도 살아서.
얘 그래도 가려나?
어, 이거 공 돌면 살려줄만 할 것 같아.
나 공 삼 초. 나 공 삼 초.
일. 이.
뺄게. 만화 없어, 수야야. 쏘리.
여차, 아 근데 오 나이스. 센스 좋았다.
그, 스물더 노플이야.
나이스. 바론 이거 어떻게 하, 막, 막을만 할 것 같은데. 난 태어남, 아, 테리 안 되긴 하는데 선탄 좋다.
텔, 저 돼요, 저 돼요, 저 돼요, 저 돼요.
확인.
갈게요.
먹고 피 채워.
저 와드 여기다 쓸게요. 여기다, 이 차에다가.
확인. 어 잘했다.
아트 혼자야?
이거 스, 여기 탈리아에서 보는 거 좀.
나 공 돌아.
탈리아 주지, 탈리아 주지.
아트부터 보고 딴 보자.
아 여기 있다.
근데 안 쓴다.
오, 씨. 할만해, 할만해. 탈리아, 탈리아, 탈리아.
탈리아 존냐 있어. 존냐 있어.
살짝 애매해서 안 할게요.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어 좋아 좋아.
어, 빼면서 할게요.
바로만 막아도 이래. 바로만 막아도 이래.
아, 아, 용서 없으면 애매해서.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탈리아 평, 아니, 안.
공 빠졌죠?
할 수 있나? 까비. bottom 그냥 쭉 밀어, 쭉 밀어.
탈리아
bottom 쭉 밀어.
탈리아 노궁?
이거 스틸 한번 해볼래? 수야야?
아,
응?
점멸 써가지고 야, 파란 거 깔아줘.
이게 가운데서 내가 너무 밀린다.
스틸 한, 아니.
그 사이드 할 때는 중앙에서 잘 버텨줘야 돼.
스틸 생각해봐. 스틸 생각해봐.
응?
점멸 쓰고 넘어가도 돼.
공중전.
넘어가 볼래? 넘어가 볼래?
너무 위에. 어, 까비.
까비.
아, 너무 아깝다.
아, 까비.
잘했는데.
아비.
와보지만 했는데.
쉴드 줘봐.
나이스 트라이, 나이스 트라이.
아, 뺄까요, 이제?
나이스.
어, 나이스.
아, 세긴 하다 확실히.
나이스.
아, 근데 좋긴 하다 확실히.
아, 너무 아쉽다.
아, 계속 밀게요.
공 십 초, 공 십 초. 이런 거, 이런 거? 나오지 않나?
나 공 삼 초.
뒤로 가는 중. 여기 텔? 안 텔, 안 텔.
빼면서 천천히 빼면서 빼면서.
응?
아.
와.
되나?
어우.
아. 에, 해봐, 해봐, 피오라 해봐.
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오, 씨발, 이거 뭐야.
피오라 할만해, 피오라 할만해.
할만한데, 언니 일 대일이야, 일 대일이야, 일 대일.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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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어.
뭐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데.
뒤에 사이온 풀피.
이렇게 사이온 노궁이야.
뒤에 사이온
어, 보여주,
여기 큐 날란다.
풀피.
여기 큐 날란다.
아, 보여주나? 어, 보여주면 안 돼? 수고라, 수고라.
보여줘.
오, 좋은데?
와, Q 한 번 더.
얘 풀피 언니?
오!
와, 뭐야.
아유야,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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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풀피 노궁.
어.
헤린 헤린.
에, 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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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에, 천천히.
음, 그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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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뭐야 뭐야.
Q. 아, 가, 어, 나이스.
아우.
잘만.
아, 괜찮아. 에, 너무 긴장했다. 우리 다 쳐다보고 있어가지고.
나이스.
인간미, 인간미.
와, 너무 잘했다.
야, 태가니, 태가니, 태가니. 영, 쳐봐, 영 쳐봐.
저 근데
우리 탈리아 궁 있어가지고 애매.
개긴.
마나가 없어서 집 갔다 오는 게
바로.
오, 미쳤다.
맞는 것 같아요.
어, 집 갔다가 텔써.
이거 탈리아 궁 쓸 수도 있잖아.
집 갔다가 텔써.
응.
근데 거리 조절 잘해야 돼.
나 궁.
좀 세다.
걔한테 맞으면 아프긴 해.
어, 아파, 아파.
네.
존나 따가워.
싸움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
나 궁 구
피 좀 채울게요.
스몰더 그
초, 나 궁 구 초.
이게 틈탔다.
뭐 뭐 뭐 피테오 피테오 피테오.
탈리아 아직 존야 있어?
오케이.
저 갈게요. 오 초, 오 초.
근데 얘네 <clears throat> 사이온 없는데 지금.
궁 있어요.
다리가.
이쪽으로 오든가.
아래쪽으로 뚫을게요. 응.
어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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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그냥 그냥
달려 달려 달려.
온다, 온다.
아.
얘 존야 있어. 탈리아 존야 있어.
살짝 빼고.
어, 왜
빼면 빼면서 빼면서.
탈리아 존야 봐줘. 탈리아 존야 봐줘. 탈리아 봐줘. 탈리아 봐줘.
아.
와.
오케이.
참 좋았다.
용 가자 용 가자 용 가자.
용, 용가지, 용가지, 용가지.
용으로?
태기님 bottom 가요. 이거 바론이니까 그냥 bottom 계속 밀어요.
여기
네.
야, bottom에 궁 써볼게.
나도야.
맞으면 죽여봐.
이제 한 어, 위치 어디야?
네.
위치 어디야?
와, 예, 렌즈 렌즈 렌즈.
아, 까비. 이거 그냥 세게 해야 돼요. 세게 해야 돼요. 다이브 쳐, 다이브 쳐, 다이브 쳐, 다이브, 다이브 쳐, 다이브 쳐, 다이브 쳐, 다이브 쳐.
이거 탈리아 위였어. 탈리아 위였어.
큐 한 대. 나이스.
잡았습니다.
이거 그냥 bottom 밀어봐요.
우리 살았어 우리 살았어. 어 룰루 빼야 돼.
사, 사기만 하면 돼. 사기만 하면 돼. bottom 뺄게, 뺄게.
해결할게요.
어, 이거 쭉 밀어, 쭉 밀어, 쭉 밀어, 쭉 밀어.
넵. 더 밀게요.
앞으로 나가자 이거.
이거 집 끊으면 좋은데 집 끊을 수 있나?
집 끊어주세요. 끊어주시면 감사합니다.
어 끊을만해 끊을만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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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룰루는
어 룰루
끊었어.
그냥
뭐해 룰루 뭐해.
아,
룰루님 집중.
아, 소리, 소리, 소리.
반지형 집중. 억제까지 밀자 이거.
네.
오케이, 오케이.
우리 안 죽는 선에서 집 끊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피오라 밀고 빼야 돼.
이거 근데 못 끊겠는데 이거?
네.
스물더 집 갔어.
네, 집 갈게요.
오케이.
저 삼천 원 들고 있어요.
빼야 돼, 빼야 돼.
다 왔어?
아, 전멸 없어.
네, 일단 맵부터.
시야를.
bottom 그냥 쭉 밀어. 계속 쭉 밀어. 근데 이거 아 <clears throat> 친다.
네.
그냥 쭉 밀어. 그냥 이거 따, 그 아트록스 있으면 다이브 쳐 그냥.
네.
친다. 시간 끌어볼게.
나?
그냥 끝낼 생각해. 끝낼 생각. 끝낼 생각해.
네. 네, 집중할게요.
응.
근데 스몰더도 이거 있을만 하겠다.
야 공으로 집 끊어볼게.
먹어볼게. 스틸 해볼게.
아, 스몰더 없다. 그냥 어 스틸하자. 이건.
응.
룰루 여기 핑와봐가.
나 텔은 있어.
아 여기 바로 안에 핑와봐 바로 안에 핑와봐.
그냥 스틸하면 게임인다. 스틸하면 게임인다.
응.
아,
아하하.
까비.
그, 어, bottom 한번 밀어볼래, 일단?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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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잡긴 했네.
다 집 가나요? 얘기 좀 해주세요.
어, 집 간다.
너 거기 앞에
빼야 돼,
애들 다 집 가,
라인 있나? 라인?
빼야 돼, 빼야 돼.
빼야돼
애들 다 집 가.
네, 갈게요, 갈게요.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조심. 조심, 조심. 어, 빼야 돼.
밀게.
밀어 밀어.
야, 와볼래, 이씨? 뭐 안 되나?
가요? 피오라 가?
탈리아 잡았다.
아, 까비.
자, 밀게.
어, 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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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밀자, 이거 밀자. 쭉 밀자. 스월도 천천히.
스몰더 개딸피긴 해.
다이브로 칠만해. 다이브 쳐, 다이브, 다이브, 다이브.
막을 수 있어?
끊어 끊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피운다.
사이온 집, 사이온 집 갔어.
잡았어.
이러면 애매한데? 안 돼. 나이스.
사이온 집 갔어?
야, 근데 살만해, 살만해.
어.
사인 약해.
아, 사이온만 있어?
나머지 팀 없다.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사이온만 갔어.
혜인이 진짜, 진짜 중요해요, 역할 지금. 당신이 지금 챌린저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지금 해 기인이야 지금.
챌린저! 김혜기 챌린저!
내 대리만 해줘.
팀.
내 대리만 해줘, 내 대리만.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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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뭐야 여기 아웃을 본다?
응?
아, 미안. 아, 정말 있었는데.
아,
이러면 끝나겠네.
내가 못했다. 아이고.
밀어봐 밀어봐 피오라 밀어봐.
야, 끝내봐. 끝내, 끝낼 생각 해봐. 끝낼 생각. 밀어볼래? 야, 시간 끌면 끝낼만해. 야, 집 끊을 수 있나?
끊을 수 있어 끊을 수 있어.
집 끊어주라. 해 탔다.
어, 집 끊어, 집 끊어.
쫓아온다, 쫓아온다.
아, 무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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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해.
사이언
밀어, 밀어, 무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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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해.
깨봐 깨봐. 아
타워 깰 수 있나요?
까비 까비.
하나, 하나밖에 못했어.
음, 아, 됐다.
집 가요? 라인이 없어요.
아, 어, 예, 집 가야 될 듯.
졌어 졌어. 하고 싶은 대로 해. 졌어.
소리.
괜찮아 괜찮아.
까비. 탈리아가 개빡세네. 저거 역시 몬스트라가.
아, 근데 아웃솔은 하면 안 되겠다.
탈리아 궁쓰기 진짜 어렵던데.
아 해기인 까비 잘했는데.
나 아웃솔은 근데 실험픽, 실험픽이긴 했어. 상대 미드 저 티어여가지고. 근데 하면 안 되겠다. 이거는 안 하고 차라리 할 거면 아지를 해야 될 듯. 아, 근데 저 해지, 해, 아, 해지가 아니라 누구냐? 핵인이 원매치로 할 뻔했는데 까비. 생각보다 풀템인데 왜 이렇게 뭔가 생각보다 그 타워 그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 않았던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그냥 그 선체 파괴자 갈걸. 약간 고민했거든요. 혹시라도 합류할 수 있으니까.
그래요?
아 아니야 아니야. 이런 판은 합류하면 안 돼.
아, 선체 파괴자 갈까 말까 고민했거든요. 아,
그냥 물어보면 돼 그런 거 게임하다가.
그러니까 아, 선체 갔으면 근데 이거 끈 그거 밀긴 했겠다 타워.
예. 그쵸.
그러니까 나 혜기님 나는 고평 간다니까. 애초에 난 혜기님의 그 발전 가능성을 난 높게 봐. <laughs> 아니 갑자기가 아니라.
키가 높아.
아, 키카님.
아니 갑자기 아니라 저는 근데 그러니까 인게임적으로 뭐라 하는 게 아니라 콜적으로 그냥 못 알아듣는 거 가지고 뭐라는 거지. 인게임적으로는 솔직히 나 뭐라 안 하잖아요 지금. 뭔가 콜을 이상하게 계속 들어가지고 뭐라는 거지. 저는 막 못한다는 적은 없어요. 애초에 처음부터 못한다는 한 적은 없어. 뭔가 그러니까 피지컬은 좋은데 진짜 말 그대로 피지컬은 좋은데 어 생각을 약간 잘 못하는 느낌?
오, 잘 피했는데.
상대도 리씨.
네.
그래도 적팀이 보이고 나서 써야 좋아 좋아.
퍼블 딸만하겠는데?
어제도 이십오 뜯었어.
얘네 bottom ward하러 간다. 얘네 동선 모르나 봐 우리
여기 와도.
아, 네.
동선.
뭔가 아쉬운데?
에이.
아지랑 노플, 아지랑 노플.
쏘리. 스마트 키 뺄게.
미드 괜찮지?
죽을만 하겠다, 이거. 노플. 아지랑 노플, 세주 노플.
오케이.
아, 뭔가 아쉽네.
오케이. 저기 와도.
거기 와드야? 스웨터.
응.
이거 그냥 먹으면 될 듯?
야, 나
이거 그냥 랜드
어.
대놓고 갈게, 대놓고 갈게.
돌려 같이 나가자. 랜드 돌려.
어차피 세주 피 없어.
아타 계속 미아입니다.
이거 싸움 해야 돼, 싸움 해야 돼. 하자, 하자, 하자.
어, 보자 보자 보자.
나, 나 먼저 한다, 먼저. 아이, 어, 나이스.
얘
노플, 노플, 노플.
야 스펠 걸어 형.
노플이야, 노플이야.
spell spell. heal, heal 써주고.
음.
왜 힐 안 써?
어, 아, 누, 나 누른다.
엥.
좀 늦었다. 미안.
이걸.
나, 나 미드 할게.
나 게이득이긴. 형 약간.
야, 상대 레드에서 싸울래?
어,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그렇게 잘 모르고.
아 오케이 오케이.
해, 해.
들어간다.
어, 들어가. 내가 먼저 가, 내가 먼저 가. 어때? 있어? 어, 해, 해. 나 간다, 나 갈게, 갈게.
어, 있어요.
어, 이거 해봐, 해봐. 얘 풀은, 잠깐만. 얘 풀 없다, 풀 없다, 풀 없다. 하자, 하자.
응.
해.
나이스.
지렸죠?
나이스.
나도 유.
이거.
정글 지금 캠프 차이 좀 나서 그냥 용 바로 치면 지금은 줄게.
또 맞춰버리기?
음.
나 캠프 좀 줄게.
네.
나 힐이랑 저거 다 있어.
음.
원래 아지르 집 갈 듯?
할까?
형 궁 있지?
어.
이번에 볼게.
응.
세주 아래 턴이야.
궁 써봐 궁 써봐.
세주 아래 턴이야.
어, 세주야, 세주.
음. 뺄게 뺄게.
빼면 이렇게 빼면 돼. 세주 전멸 있다.
아 괜찮아.
룰루 궁 빠졌어.
룰루 앞에 로공. bottom 주도권 있고.
용 치나?
용 치면은 볼만해. 기다려봐. 내가, 내가 먼저 붙어줄게.
왜? 와 아다리 씨.
아.
와 말도 안 돼.
치고 있는데 세주?
나 패턴. 나 가고 있거든. 아지르 분다. 치고 있다 얘네.
형 안 빼도 될 듯? 얘 mana 없어. 아 뺐다 뺐다 뺐다.
봐줄게, 봐줄게, 봐줄게.
어, 아, 싸움해, 싸움해. 아, 얘 보자, 얘 보자.
아지로 올게.
어, 아지르, 아지르. 어, 아, 아무 말, 아무 말이야.
아, 내려서 혼자 때릴 거라.
어, 예, 보자, 보자. 어,
어, bottom 애들 없어.
야,
어, 안다, 안다.
bottom 애들 없어. 아예 없어. 아예 없어.
야 잡을게.
나이스.
내용 아예 없어.
잘, 잘.
뭉쳐도 될 듯? 네, 집 가야 돼. bottom 피.
나 근데 미드 한번 팔아먹을게.
나, 아, 나 그냥 집 갔다 올게.
어, 어.
나 돈이 너무 많아.
오케이 오케이.
나 보인다?
어. 그냥 용 치면 될 듯? 앞에 점, 앞,
세주 여기 있다. 야, 세주 여기 있다. 세주를 보자.
맞춰버리기?
세주를 보자. 여기 세주 보자.
앞에 전멸 있어? 앞에 전멸 있어?
아펠 노플이야. 아펠 노스펠. 아펠 노스펠.
오케이.
여기 세주를 보자.
어, 간다. 봐봐.
형 랜드 랜드.
갈아볼게.
봐줄게.
저랑 아트랑 텔 같이 들고요. 아트 이쪽에.
예, 여기까지 있는데? 어, 잘했어, 잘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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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무 말 안 했는데 왜 궁 써 자하로.
미안해.
아트 개피.
개피 확인.
형 타서 나한테 이 주는 게 더 세.
개피 아닌데요?
아, 오케이.
어 정도면 잡을 수 있다 생각합니다.
이거 나 갈, 아유 <clears throat> 세주 여기 있다.
아니, 개피가 아니던데요.
형 내려서 내려서 씨에스 먹어 이제.
세주 여기 있다. 세주 top이야. <clears throat> 세주 top이다.
한 마리 아 두 마리만 먹어요.
음.
뺀, 뺀, 마카이, 어, 에,
그리고 텔레포트 있어가지고.
나 대놓고 갈게, 나 대놓고 갈게.
이거 나 가는 중, 가는 중. 아이고.
네, 죽었습니다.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먹어 먹어.
근데 이거 애매할, 마, 이거 아지를 봐야 될 듯?
이
아지를 보자.
텔레포트 있어요?
뭐야, 이거.
아트 노궁?
빼고 볼게.
드리블 해볼게.
세수 볼게, 세수 볼게.
어, 어, 어.
세냐.
아, 빼면서, 빼면서, 나, 아, 빼면서 해봐, 빼면서 해봐.
십오 초 뒤에 텔타 아트가.
난 안 죽어. 네, 나쁘지 않은데? 난 안 죽어, 안 죽어.
저 텔레포트 궁극기 다 있어요.
규모 있긴 해. 잡았다. 아트 노플인 듯?
아, 나, 아, 노플이야, 노플이야.
음, 나 뒤쪽으로 갈게요.
아, 텔 안 써도 되는데. 아, 미안하다. 내가 집중한다고. top, 괜찮아, 괜찮아.
네.
어. 그냥 top으로 가, top으로 가, top으로 가, top으로 가, top으로 가, top으로 가.
밀까요?
너 그거 선push 되냐?
어, 룰루까지.
한 라인? 나 그냥 밀고 올라갈게 그럼.
세수 위?
시간이 없어.
앞에 근데 mana 별로 안 좋긴 해. 밀고 올라, 전령하자, 만약 상대 하려 하면은.
지금 텔 있습니다.
어, 아, 스몰더 와봐. 싸움 본다고.
올라갈게 올라갈게.
이거 우리 bottom 기다려야 돼. bottom 기다리면서 해.
근데 얘네 느려 느려.
네.
천천히 하면 돼.
어, bottom 기다려. 나 궁 가네. bottom 기다려. 피가 너무 좋다. 나 슬슬 박을 준비할게.
네.
나 멀어.
어.
천천히 해도 돼. 주고 쌈 봐도 돼.
응.
이제 이제 보면 돼.
나 그냥 박을게, 박을게, 박을게.
볼게, 볼게, 볼게.
뒤에 텔? 뒤에 텔?
앞에 봐줘, 앞에 봐줘.
응.
앞에 봐줘, 앞에 봐줘. 앞에, 앞에 풀은 있어. 풀 없다, 이제.
얘 노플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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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이야.
여기 탈진.
앞에 전장 이탈 여기 뒤에.
너,
앞에 노스펠.
앞에 노플이에요.
오케이.
앞에 노스펠, 노스펠 노궁.
빼, 빼야 될 듯? 너, 빼, 빼야 될 듯?
나, 나 베리언 있어. 빼면. 어우 존나. 어 다킬이구나.
아트 노플이었는데.
뒤에 돌아서 얘 보든가.
어, 불러, 불러놓고 가자. 돌아서 가자. 얘 노플이야. 아직 노플이야. 아직 잘만해.
우리가 먼저 갈 수 있어.
아, 근데 안 와도 될 듯? 아직은 그냥 봐.
아 근데 가면 전령 쓰겠대. 여기서 Q 정도 쓰고 도망갈 생각.
저 텔 있어요. 아트 미야.
빼야 될 듯, 빼야 될 듯. 나이스. 여기까지, 여기까지.
나이스. 아트 미드로 가. 아트 미드로 가.
이거 아트, 어, 아트 때문에 용싸움 안 될 듯? 우리 공도 빠져가지고.
응, 응. 상대 레드에서 싸우자.
어, 아, 근데 너무 빨리면 아트 때문에 안 될 듯.
근데 top 그
어, 이런 거 살짝 볼만할 듯. 아, 아, 나이스, 나이스.
레드 먹었어, 레드 먹었어.
나 아지르 잡으러 갈게.
상대가 먹었어.
너 top 보던가.
네. 어, 아지르 노플이야, 아직. 아지르 노플.
근데 저거 타워 밀고 타워 세운다. 빨리 해야 돼 할 거면.
아, 아.
나 공 십오 초.
타워 세워도 근데 괜찮을 듯.
음.
얘 뒤에 세주도 있는 거야?
세줘 여기 세줘 여기.
나이스.
나이스.
미드는 버, 버티기만 해.
존나
버티기만 해.
나 스택 하나 남았다. 이제 싸워도 돼. 나 스택.
공파, 공, 여차하면 봐봐.
bottom
여기 봐줘, 여기 봐줘. 여기 박았다. 세주 잡으면 돼, 세주 잡으면 돼. 난, 난 절대 안 죽어.
룰루. 룰루 잡았어.
다 터졌다.
빼면서
아트 쪽으로 빼줄게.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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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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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간다 간다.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어 간다 간다. 가자 가자.
나 공 있어.
해도 해도 어 해도 해도.
자, 더블유 일 초, 더블유 일 초.
다이브 해야 돼, 다이브 해야 돼. 그냥 아무도 없는 거야, 이거. 이기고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네. 나이스 우리 팀.
멀다.
나이스.
나이스 우리 왕자님.
스모가!
나이스.
나이스. 와 유명한 건데 나이스.
아, 나야.
와 이씨.
나이스.
나 이거 여차하면 궁 박을게.
이거 아트 올라온다. 이거 아트 올라온다.
궁 박을게. 여차하면 궁 박을게. 와봐 궁 박을게.
Bottom.
미드, 미드 간대, 미드 간대. 가자, 가자, 가자.
어글 껐어 어글 껐어.
나 근데 저거 없었는데?
네.
아니 아니. 나 공 없어.
네. 네. 타워 나야. 타워 나야. 타워 나야.
한타 안 돼?
야, 얘네들 왜 이래? 서력 나왔어.
비 아트. 비 아트.
나이스.
<laughs>
정, 정봉주 당하고 나갔네. <laughs>
아, 근데 유미 너무 재미없다.
유미를 풀어?
유미 너무 재미없는데?